존경하는 삼십이만 울산 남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남구청장 후보 기호 이 번 서동욱 여러분께 인사 올립니다. 먼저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 올립니다. 여러분께서 함께 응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셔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없었다면 저 서동욱도 없었습니다. 이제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 주 이십칠일 금요일과 이십팔일 토요일은 사전투표가 실시됩니다. 그리고 다음 주 유월 일일은 본선거일입니다. 많은 주민분들을 만나고 소통하며 다시는 민생과 주민을 외면한 지방 권력에 표를 주면 안 된다고 기호 이 번 서동욱이 중단 없이 남구 발전을 이끌어 나가라는 생생한 민심을 느꼈습니다. 저 서동욱이 상대 후보를 압도하는 여론조사도 연이어 발표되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께서 투표소에 가셔서 기호 이 번 서동욱을 찍어주셔야만, 그래서 소중한 한 표가 더 모여야만 잘못을 바로잡고 남구 발전이 계속될 수 있습니다. 올해 대통령 선거는 영 점 칠삼 퍼센트 차이로 승패가 갈렸듯이 그 어느 때보다도 치열한 선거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선거입니다. 투표해야 이깁니다. 소중한 한 표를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민 여러분, 일 년 전 여러분의 믿음과 지지로 저 서동욱이 다시 남구청장이 되어 출근했던 첫날이 떠오릅니다. 남구와 주민을 위해 일할 수 있어 너무나도 행복했지만 현장에서 마주한 남구는 혼란과 위기 그 자체였습니다. 울산의 중심 도시이자 산업수도의 영광과 자부심은 사라졌고 활력을 잃은 골목 상권과 침체된 지역경제는 살아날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코로나 때문에 삶의 현장에서 힘겹게 버티고 있는 주민들의 고통과 눈물을 마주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 모습을 보며 슬퍼할 시간조차 없었습니다. 단 하루의 임기도 낭비하지, 낭비하지 않겠다고 주민 여러분께 약속했기에 남구가 살아야 울산이 살고 남구의 위기는 울산의 위기, 더 나아가 대한민국 위기라는 비장한 각오와 무한한 책임감으로 온몸을 던져 삼십이만 남구민을 위해 열심히 뛰었습니다. 쉽지 않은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조금의 망설임도 없었습니다. 저 서동욱 곁에는 언제나 여러분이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든든한 격려와 때론 정신이 번쩍 드는 따끔한 한마디가 있었기에 오직 남구 발전과 구민의 행복을 위한 뚝심과 열정으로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지난 일 년여간의 남구청장 임기는 구민을 외면한 무책임한 이들로 인해서 멈춰버리다 못해 거꾸로 가고 있던 남구의 시계를 다시 바로잡고 미래를 위한 초석을 다지는 시간들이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오직 남구 발전만을 생각했기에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에 이어 올해 남구는 다시 지방자치 행정대상을 수상할 수 있었습니다. 코로나 위기 대응은 민간합동 현장 티에프팀이 남구 구석구석을 살피며 현장의 목소리를 담아 주민의 불편함을 바꿔나갔습니다. 울산 최초 골목형 상점가 지정과 추가 지정을 통해 무거현대시장, 수암회수산시장, 삼산현대시장에서는 골목 상권이지만 온누리 상품권 사용이 가능해졌고 정부와 지자체의 지원을 통해서 시설 개선도 가능해졌습니다. 일자리가 최고의 복지라는 철학으로 준비한 남구의 다양한 취업과 창업 지원책 덕분에 많은 주민들이 일자리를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울산 최초 상시 선별 진료소 운영과 신생아 노타바이러스 무료 접종, 치매 안심하우스 개관 등 선도적 보건행정을 통해 구민 건강을 책임졌습니다. 버려진 냉동창고는 지역대표 복합문화공간인 장생포 문화창고로 화려한 변신에 성공했고, 두왕동 민원출장소와 와와 커뮤니티 하우스, 대나리 사랑채가 문을 열어 주민들의 일상에 행정서비스가 더욱 가까이 다가갈 수 있었습니다. 일 년이라는 짧은 시간이었지만 우리가 함께 이뤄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중한 성과이자 변화입니다. 이제 우리는 미래를 향한 새로운 출발선 앞에 서 있습니다. 대한민국 공업화의 시작을 알린 울산공업센터 기공식이 남구에서 열린 지 육십 년이 지난 지금 산업수도에 안주하지 않고 새로운 도시 경쟁력을 준비해야 할 때입니다. 울산과 남구가 미래를 향해 발전을 이어나갈 것인지 아니면 다시 민심과 민생을 외면한 그들 때문에 위기를 만나 무너질 것인지, 그래서 이번 지방선거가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선거입니다. 앞으로 남구에는 정책의 완성도를 높이고 새로운 미래 백년을 대비하는 구청장이 필요합니다. 남구 발전을 여기서 멈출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 일을 해내, 해낼 수 있는 사람, 오직 저 서동욱뿐이라고 여러분 앞에서 당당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경험과 성과를 내본 구청장, 중앙정부와 소통하는 힘있는 집권여당 구청장 후보인 기호 이 번 서동욱만이 성공적으로 완수해낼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제이 유행에 대비하고 지금 진행 중인 골목 상권 살리기를 위한 특화거리 조성과 소상공인을 위한 온라인 플랫폼 운영 지원 사업, 산업 체계를 개편해 미래 먹거리를 선점하고 질 좋은 일자리도 확보하는 정책까지 민생 회복을 위한 중단 없이 이어나가야 합니다. 동해남부선 광역전철 개통과 트램 추진에 발맞추어서 역세권 개발과 관광산업을 강화하고 농수산물 도매시장 이전과 옥동 군부대 이전으로 생기는 도심 속 빈 공간도 지혜롭게 남구 발전에 활용해야 합니다. 이 모두가 중단 없이 앞으로 사 년의 임기 동안 남구청장이 책임지고 완수해야 할 업무입니다. 해본 사람만이 해낼 수 있습니다. 그동안 다져놓은 기반이 물거품이 되지 않도록 흔들림 없이 남구의 미래를 책임지고 구민을 위해 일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저 서동욱뿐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남구청장은 연습과 시행착오 없이 성과를 내야 하는 자리입니다. 저에게는 그 누구에도 없는 경험과 성과가 가장 큰 자산입니다. 지난해 당선 첫날부터 빈틈없이 남구를 책임져 왔듯이 이번에도 멈추지 않고 구민과 남구를 위해 일하겠다는 그 약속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삼십여 남구민 여러분, 저 서동욱이 함께 마련한 남구의 미래 흔들림 없이 추진하여 속도를 낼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울산의 중심이자 산업수도 남구의 새로운 백년을 준비하기 위한 발걸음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악취의 온상 삼산배수장을 명품 체육공원으로 주민 여러분께 돌려드렸듯이 여천 배수장과 매립장 일원을 생태공원이자 복합문화시설로 조성해서 주민을 위한 도심 속 휴식 공간이자 울산의 관문 태화강역에서 마주하는 대표 랜드마크로 만들어내겠습니다. 산업구조 다변화로 성장 동력을 강화하고 일자리를 창출을 통한 산업수도 육십 년의 역사를 넘어 일자리 넘치는 아이티 융합 산업도시 남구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주민 여러분과 함께 전국 최초 나눔천사구 울산 최초 국제안전도시를 만든 그런 저력으로 주민과 소통하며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혁신하는 적극행정과 주민의 목소리를 담은 공감행정으로 살고 싶고 머물고 싶은 남구를 만들겠습니다. 믿고 맡길 수 있는 신뢰감 있는 행정과 내로남불이 아닌 원칙을 지키는 공정한 행정을 해 나가겠습니다.
저 서동욱은 이번에도 정정당당하게 삼십이만 구민 여러분의 선택을 받아 지금까지 그래왔듯 남구청장으로서 오직 주민과 남구만 생각하고 나아가겠습니다. 위대한 남구 주민 여러분, 저 서동욱과 함께합시다. 남구의 미래를 바꿀 준비된 구청장, 주민을 지키고 남구를 살리는 구청장, 오직 서동욱만이 해낼 수 있습니다. 지역의 발전과 주민의 행복을 위해 오직 주민들만 바라보며 묵묵히 걸어온 저 서동욱에게 다시 한번 맡겨주십시오. 든든한 구청장, 남구의 발전은 계속되어야 합니다. 국민의힘 남구청장 후보 기호 일 번 서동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